일탁이다. 잠깐만 봐줘.
아, 픽 누르지 마! 취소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모르겠어요. 아, 안 돼!
한 번 더 누르면 더 눌러주는 거냐? 아니면
더 눌러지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번밖에 안 돼.
아니, 픽 취소 기능 넣어주세요.
아니, 아니, 취소돼요. 이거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니요.
오늘은 또 감귤과 박쥐가 있는데요. 일단은 오늘은 광고 방송임을 알려드립니다. 제 그림을 평소 올라오는 게 숄더죠. 거기서 이제 파생된 숄더픽이라는 사이트가 또 나왔습니다. 일반 유저도 그냥 자유롭게 그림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대단하다.
와, 대단해.
국산이기 때문에 국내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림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사가 대신 탱킹해 준대요.
박쥐가 또 우리 숄더 사이트의 또 대표 작가 아니겠습니까?
숄더 광고면 나 마구마구 해도 괜찮.
아니, 제가 왜 대표예요?
뭐 안 날 때마다 지가 그래요.
저 진짜 그런 적 없어요, 진짜.
<laughs> 숄더의 왕이라고.
아냐, 이거나 이상한 거
여왕 아닌가요?
<laughs> 숄더 킹.
생겼네요.
<laughs>
그러면 이 사이트의 시스템을 한번 볼까요? 이건 박쥐님이 설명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기에 있는 이 상금은 뭐죠?
아, 네. 구독 서비스겠어요, 숄더픽도.
위에 구독을 안 하면 아예 픽인가요?
픽을 여러 개 할 수 있는, 좋아하는 그림이 있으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구독을 안 해도 픽은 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하루에 몇 개 제한이 돼 있어요. 만약에 제가 여기 내려가다가 마음에 드는 그림 있어요. 여기 예를 들면 한라웅님 그림이 있죠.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럼 이제 픽을 눌러주면 픽이 이제 개수가 하나 올라갔죠.
숫자가 올라가네요.
그럼 이제 이거를 순위로 따져가지고 1위부터 11위까지 이 상금이 보이죠? 이거를 나눠 갖게 된 거예요.
그럼 역대 픽 작품을 보러 갈까요?
역대 픽이면은 역대 거 못 와, 박쥐가 1등이네요.
아, 월별로 나눠졌네요. 우리 박쥐가
이건 9월 달 거예요.
와.
자기 만화 출 캐릭터를 팔아먹어서 1위를 차지했다. 징그러.
하지만 좋죠?
1위는 없다고 생각하고, 아, 이거 너무 귀엽게 잘 그렸네.
역시 우리
아, 역시
낙타님.
낙타님 너무 잘 그려요.
낙타님.
굉장히 일단 좋은 시도 같습니다.
일탁이다. 잠깐만 봐줘.
아, 픽 누르지 마! 취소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모르겠어요. 아, 안 돼!
한 번 더 누르면 더 눌러주는 거냐? 아니면
더 눌러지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번밖에 안 돼.
아니, 픽 취소 기능 넣어주세요.
아니, 아니, 취소돼요. 이거 취소돼요. 보세요.
취소돼 어디?
레바형.
아, 올라가잖아, 이 야.
우리 레바 작가님께 누가 봐도 한라강귤 그림.
되게 일부러 아기자기하게 그렸네. 이것도
그러니까
전 원래 아기자기하게 그려요.
그림 아카이브로도 쓰고 잘 그리면 상금도 받고.
한 작품들을
랜덤으로 뜨니까 묻힐 일도 없고.
1등 왜 이거냐고요? 저도 이해 안 가니까 여러분도 납득하시기 바랍니다.
대중이 좋아한다는 거죠. 좋아한다는 거죠.
왜 비추 버튼 없냐 진짜?
있어요, 비추 버튼.
어디 비추 어디?
<laughs> 싫어하지 마.
마 블라인드 픽 기능도 넣어주세요.
냐고. 어? 이미 1위인데 어쩔 수 있냐고.
진짜로.
이렇게 된 거 레바님 숄더도 한번 구경시켜 주시죠.
제 숄더요?
이거 레바 그림 안 같다. 존나 잘 그렸다.
노노미요.
<laughs>
이거 있고 있고
아니,
어.
어?
<laughs>
있고.
저건,
이건 다 시청자들이 신청해서 그린 그림이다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아주 상징적인 그림이다.
잠깐, 이거 혹시 프리렌이고 이거 뒤에 페른이고 얘는
페른이고 밑에 슈타르크야.
예.
<laughs> 정답 인간지네.
어? 이거 그림 하나로 애니 다 봤다.
네.
어?
숄더 정말 프리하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도킹 도킹.
얘도 그린 지 꽤 됐네.
밑에 뭔가요?
이렇게 생긴 그냥 사물.
<laughs> 어떤 사물이 저렇게 생겼는데요?
아니 이상하게 보는 새끼가 이상한 거지.
아니 이상하게 그렸으니까 이상하게 보이는 거지.
아니지.
봐봐, 형, 나 어떻게 보여? 이상하게 보여? 그럼 내가 이상해, 형이 이상하게 벗으니까 형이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건 레바가 졌는데요?
이 같은 이치잖아.
오케이, 인정할게요.
이거잖아.
오해받을 그림을 그렸네요, 제가. <laughs> 왜? 제 거 그만 보세요. <laughs> 아무튼 오늘 숄더픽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러면 약간 숄더픽 오픈 기념 축전 같은 느낌으로 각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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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는 게 어떨까요?
그런 컨텐츠를 해볼 거예요. 아, 그러자. 목을
그럼 뭘 그려야 될지부터 일단 주제를 정해야겠네요. 청이 존나 100만 년 만에 그려보겠네. 그러면 각자 자기 만화 캐릭터 그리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남캐 하나 껴있겠네요.
얘가 말하는 남캐 남캐가 아니야. 아니 씨, 내가 설명하고 있는데 죽여버린다.
아.
아니 씨, 윈터 솔저 마냥 세뇌당해서 그래.
진짜 잘 알아 이제. 아니,
뭐야, 검은색이 아니었죠?
와, 그거 알아볼 수 있어요?
노잼! 어디서 같은 것만 배워가지고. 클래식 들으면서 그림 그리는 게 얼마나 좋은지
이 클래식 이름이 뭔가요?
몰라?
<laughs> 그냥 클래식을 듣는 지적인 나에 취해 있어.
그냥
자, 청이는 대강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와, 진짜 손 빠르시네요.
이제 감귤님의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잘했어요.
우리 옷 조합이 보치도랑 멤버들 조합이긴 하네.
그 PA 그 제가 니직하고 레바님이 료인가요?
묘 정도는 괜찮지. 이케아 같아. <laughs> 이케아 시그니처 컬러긴 하네. 그러게 이렇게 셋이 각자 하나씩 그리는 거 진짜 오랜만이지 않냐? 그럼 좀 자주 좀 해줘. 얘들도 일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코이 하면 하이 타고 오는 애들이 아니라고.
레바가 자꾸 날 바쁘게 만들어. 자꾸 이질만 하면은 일거리를 던져버려가지고 저한테
나 정도 존나 천천히 주는 편 아니야?
이거 언제까지 돼? 하면서 빨리 달래 자꾸.
빨리 하면 좋지.
그렇긴 하지.
그래서 저번에 그 뭐야 3일째 언제 되냐고 하길래 이거 급해 하니까 너라면 좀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예, 군생활 보인다 보여?
근데 사실이잖아.
<laughs>
이렇게 보니까 좀 훈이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선을 이제 좀 얇게 그리기로 했나요?
네, 제가 이제 스트릴럼을 연재할 때 캐릭터들이 이게 생각보다 안 이쁘더라고.
혹시 네이버에서 그리신 윤희 작가님이세요?
아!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최성윤이었군요. 아이씨.
손 내려, 손 내려.
씨발, 왜?
손 내려.
저 윤희 노래 좋아해요.
아야츠노 최성윤이.
좀 더 나를.
키 몇이니?
숄더라서 훈이 숄더를 저렇게 넓게 한 건가요?
아니, 남자애라니까.
아, 훈이는 남자애가 맞나요?
네.
<laughs> 보추가 아니고요.
아, 남자가 아니라 남자애라고 하니까 또 이제 보추.
뭐가 다른데, 씨발.
아 잠깐, 또 내가 설명할 뻔했어.
해설해줘, 해설해줘. 나 못 알아먹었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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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슈뢰딩거의 고양이 같은 거예요. 내가 생각하면 얘 보추, 보추라 생각하면 보추인 상태. 남자 애면.
역시 우리 수제자.
아 씨발 싫어 싫어.
역시 우리 수제자.
야, 그래도 나름 새 그림이 은근히 선 굵기가 좀 비슷하게 그려졌다. 이제 예전엔 진짜 누가 봐도 얘 그림 얘 그림 얘 그림이었는데.
저도 다 그렸습니다. 자, 이제 이거 뽑아가지고 숄더픽 올리도록 합시다.
작품명을 뭘로 적을까요? 제목 추천받음. 20대를 날려버린 작품들이잖아, 생각해보니까 다.
나도 20대야.
넌 몇 살이지 지금?
29.
얼마 안 남았네.
두 달 남았네, 뭐.
아, 내가 계란 한 판 미치겠다 진짜.
뭐라고 해서 올렸어요?
레박감이라고 해서 올렸어요.
<laughs>
제가 이제 저번 숄더픽에서 수상을 했거든요. 이제 수상 작품은 여기 리워드에 들어가시면은, 자, 이렇게 사인을 넣으면 이런
와.
이렇게.
식으로,
좋네요.
무슨 디맵 그림인가요?
자, 이런 식으로,
아, 저장 저렇게 누를 수 있네요. 알겠으니까 저 빨리 내려줄래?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이제 이 카드가 여러분들께 찾아갑니다.
와이. 그림쟁이신 분들 많은 애용 바랍니다. 그러면 일단 숄더픽 방송 여기까지.
슬레이트 쳐주세요.
커트!
빰빠밤빠밤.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마지막에 그래도 마지막 그 나오는 숄더 파이팅 이런 식으로 할까요 한번?
BJ9 그림 멤버.
씨.
저 진짜 개 패고 싶네.
<laughs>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